예, 여호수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라합의 믿음, 라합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원래 내용은 전체입니다. 이 장 전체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참으로 기쁨이 됩니다. 먼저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길을 잃어본 적 있으십니까? 내가 어디를 찾아가야 되는데 길을 잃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요즘은 스마트폰이 있어서 길을 잃는 일이 거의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길을 한 번쯤 잘못 들어 헤맸던 기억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저는 어저께 깜짝 놀랄 일이 있었는데, 어저께 예루가, 첫째 딸 예루가 친구 따라서 어디를 놀러 갔는데 돌아오는 길에 <laughs> 오미야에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거기까지 갔니 그랬더니 전철을 잘못 탔대요. 그래서 야, 반대로 가는 차를 탔구나라는 생각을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길을 잃고 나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먼저 방향을 다시 잡는 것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잘못된 길을 들어섰는데 끝까지 그 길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우리가 가야 할 올바른 길을 다시 찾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데 우리가 다른 길을 가고 있고 틀린 길을 가고 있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는 거기에서부터 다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시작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여호수아서 이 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삶에서 잘못된 길을 돌이킨 사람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길을 따르는 믿음의 결단이 또한 얼마나 중요한지 또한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스토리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가나안 이 광야 생활을 하다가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이 그 지금 여기 요단강 오른쪽에 있는 상황인데요. 여리고 쪽에 정탐꾼 두 명을 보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이 누구를 만났냐 하면은 기생 라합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당시의 기준으로 볼 때면은 라합이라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신분이 낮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신기한 것은 그런 사회적인 지위도 낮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그 라합이라는 이방인 여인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자신의 생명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믿음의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라합의 이야기는요, 그 시대의 여리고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선택이었습니다. 여리고의 다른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진격을 두려워하고 있었지만 라합은 그 두려움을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경외로 전환시켰습니다. 이방인이었고 여리고성의 주민이었지만 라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깨달았고요, 그분의 구원의, 구원의 계획에 동참하기로 결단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길을 부정하고 하나님만이 바른 길이다, 진리다라는 것을 깨닫고 결단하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라합의 믿음을 통해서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일까 한번 고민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단지 마음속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깊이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를 통해서 이 설교를 두 가지로 요약해 보자면 이렇습니다. 첫째는 믿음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결단이라는 것이고요. 또 둘째로 믿음은 순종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이 강건하여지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입니다. 믿음과 결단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이야기를 통해서 라합이 보여주는 믿음의 첫 번째 특징을 보게 되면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결단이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라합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소문은 들었지만 하나님이 정확하게 어떤 분이신지는 사실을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라합은 누구였죠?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의 기생. 여러분, 기생이라는 말이 요즘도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 기생이라는 말은 사실은 좀 낮게 부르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낮은 신분의 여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과 주권을 믿기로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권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여리고성 사람들은요, 사실 이스라엘이 진격해 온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벌벌 떨고 간담이 녹았다라고 성경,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이 라합은요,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이 장 구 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아마 여리고 사람 입장에서는 보면은 배신자처럼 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있었고 알고 있었고 그분의 주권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인정합니다. 이 땅은 너의 것이야. 너의 하나님의 것이야. 여러분, 이 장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라합이 믿음을 가졌던 이유가 단순히 두려움 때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이스라엘의 군대의 힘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고 아모리 왕 시혼과 혼, 이 옥에 물리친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단지 소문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과 역사하심을 깊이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참 재밌는 것은요, 여러분 유튜브 보실 때 잘 분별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신학자, 어떤 목사님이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성경에 나와 있는 다윗은 허구의 인물이다. 자, 이 자리에서 이거 인정하시는 분 계십니까? 없으시죠? 그런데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것을 그 말씀 그대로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하나의 문학이고 하나의 시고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증거가 없지 않느냐, 허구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심지어 신학자의 목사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살아보게 될 때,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믿음을 지키기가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단순히 지적으로 아는 것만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성경을 성경 그대로 믿을 수 있는 능력, 그것이 믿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계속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정말 진실로 믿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라합은요, 말씀드렸잖아요. 믿기 어려운 환경인데 믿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해 버렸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이 미래를 통해서 그녀의 미래가 완전히 바뀌어지게 되는 놀라운 그런 결단의 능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때로는 결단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꼭 부모님께 좀 이렇게 욕을 먹거나 쿠사리를 듣거나 너 왜 교회를 다니냐, 너 왜 제사를 안 드리냐 라고 했을 때 거기에서 어떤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냥 믿지 않는 가족이 있을 때 더더욱 우리에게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정말 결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주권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보이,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하나님의 계획과 능력을 보고 그분의 뜻을 신뢰했고 그 믿음이 그녀의 삶을 새롭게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여리고 백성들은 다 죽었지만 라합의 가정과 그 식구들이 살아서 이스라엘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여리고성의 다른 사람들은요, 두려움 속에서 방어를 강화하고 이스라엘과 싸우자라고 이야기했지만 라합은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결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결단이 있으시기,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는 종종 상황이 어렵고 불확실하게 되면은요, 인간적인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것은 저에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이 너무나 제가 어, 이해하지 못하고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 말로, 내 언어로, 내 삶으로 인간적인 방법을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그럴 때마다 돌이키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하면 안 되지. 하나님께 맡겨야지. 기도하자라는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기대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라합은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주변 환경이 매우 불안정한 상황이었습니다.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사실은 라합은 거짓말을 했잖아요. 이 거짓말이 들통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라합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하나님의 계획을 믿었고 그분의 선택을 믿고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중요한 교훈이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즉각적으로 이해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라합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하는 순간 하나님께는 우리의 삶 속에서 놀랍게 역사하기 시작하십니다. 잠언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인생을 오래 살면 살아가다 보면 있잖아요, 여러분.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나의 삶의 어떤 체험들이 전부가 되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게 맞다고 생각될 때 여지가 있습니다. 뭐 상식적으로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잠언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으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해라. 그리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범사에 그를 인정해라. 그리하면 네 길을 인도해 주시리라.
여러분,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내 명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라합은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결단을 내림으로써 자신의 미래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속해 있는 가족, 가족의 미래를 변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단, 우리의 신앙은 개인적인 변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라합의 믿음을 통해서 더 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 우리가 예배드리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을 통해서 더 큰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주는 큰 강력한 힘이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우리 주변, 우리 이웃, 우리의 모든 환경에 개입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라합과 같은 결단이 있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안 되는 상황입니다. 문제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세상은요, 우리에게 수많은 두려움과 불, 불, 불확실성을 제시합니다. 사실은요, 이 자리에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건 저에게도 있고요, 어린아이에게도 있을 것이고, 청년들에게 있을 것이고, 또 우리 어른들에게도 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의 계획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라합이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분의 선택하는, 그분을 선택하는 결단을 했듯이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받아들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결단해야 합니다. 애매한 신앙생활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믿음과 행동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라합의 믿음이 단순히 마음속에 머물지 않고 실제 행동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이 된다는 것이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머리로 이해하고 마음으로 동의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 믿음이 실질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이죠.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에 여러분 다 아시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라고요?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처럼 라합의 믿음은요, 라합의 행동으로 이어졌고 그것이 구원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라합은 단순히 이스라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경하는 마음만 가졌던 것은 아닙니다. 그녀는 이방인으로서, 그리고 여리고 성내에서 기생으로 살아갔던 여인으로서 자신의 위치와 자신의 형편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라합은 자신의 믿음을 행동으로 나타내는 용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사 절 육 절 말씀에서 라합은요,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에 잠입했을 때 숨겨주고 보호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행동으로 인해서 배신자로 찍히고 매국노로 찍히고 자신이 위험에 처할 수 있음을 알고 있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녀를 움직이게 했습니다. 라합은 자신의 신변이 위험해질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정탐꾼들을 숨겨줬습니다. 이 행위는 단순한 친절이나 동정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이 살고 있던 여리고성의 왕이 정탐꾼들을 찾고자 할 때 라합은 위협을 무릅쓰면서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탐꾼의 생명을 구했지요. 믿음은요, 우리에게 행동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 진정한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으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라합은 이 점에서 우리에게 훌륭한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라합의 행동은 단지 개인적인 안전을 도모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계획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라합은 단순히 정탐꾼들을 숨긴 것이 아니라 그들이 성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고 그들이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길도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붉은 줄을 창문에 내걸고 그 표식을 통해 이스라엘 군대가 그녀의 집을 알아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붉은 줄은요, 곧 라합과 그녀의 가족을 구원하는 표식이 되었고요, 그녀의 믿음이 구체적인 구원으로 이어지게 한 중요한 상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믿음이 단지 생각이나 감정에 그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은 반드시 믿음의 행동으로 증명되어야 하고 그 행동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것이 삶 속에서 구체적인 열매로 드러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삶 속에서 구체적인 열매로 나오지 않는다. 그것은 죽은 믿음입니다. 사실 이렇게 사는 게 너무 당연한데 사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불평과 불만과 오히려 믿음이 아닌 불신앙을 가지고 행동하고 말할 때가 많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경험을 신뢰하고 내 생각에는 말이야, 내 경험에는 말이야, 혹시 내 입에서 이런 말들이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동이 믿음으로 나타나야 됨에도 불구하고 혹 죽은 믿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라합은 이 행동을 통해 구원에 이르는 놀라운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원리가 적용되어야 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실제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우리는 돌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를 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어떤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지, 우리의 입술의 열매, 우리 행동의 열매가 어떠한 열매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삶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면 반드시 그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실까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자, 여러분들 묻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성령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내 원수를 사랑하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오른 그렇죠. 자, 왼뺨을 내놓으라 하면 오른뺨도 내두시고요. 여러분, 나에게 뭐 달라 십리를 가자 그러면 여러분 백리를 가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기준에서 내가 주인이 돼서 컨트롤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 하면은 제가 이렇게 가고 있다가도 이렇게 돌려야 하는 게 순종이라는 것이죠. 라합은 그녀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방인의 삶을 버리고 이스라엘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분의 계획에 순종함으로써 라합은요, 자기 한 사람의 문제만 해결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속해 있는 모든 부모, 형제자매, 그들에 속해 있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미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나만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가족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나와 내 주변에 있는 이웃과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의 행동으로 나타나는 또 하나의 방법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실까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이십니까? 제가 돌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행실을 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착한 행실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라합 이야기는요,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믿음의 실천의 본보기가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자신의 생명을 걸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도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이론적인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그녀의 삶 속에서 드러난 행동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아들여졌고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포함되는 놀라운 축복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 또한 라합과 같이 행동으로 드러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근데 반대로 불신앙이 드러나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믿음이 드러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다, 입술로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구체적으로 행동하여 증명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저는 이 증명이라는 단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인생을 살면서 아직 그렇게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 꼭 제가 이 땅을 떠나가게 될 때에는 꼭 자서전을 쓰고 죽고 싶습니다. 어떤 자서전이요? 제가 이 땅에 살면서 실수한 것들, 잘못한 것들 다 끄집어내고 저 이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나 이렇게 부끄럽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은혜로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하며 이 땅을 떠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 증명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믿고 있다고 말은 하는데 증명되지 못하면 그 믿음은 사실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행함은 죽은 것이나 행함으로 드러난 믿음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일부 예배 시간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점검합니다. 저희 교회는. 두 달에 한 번씩 엘리베이터 점검합니다. 세 달에 한 번씩 상하수도 점검합니다. 여러분 집도 안 그러신가요? 점검이 필요한 데입니다. 왜요? 이게 노쇠되고 이게 문제가 생기면 나중에 큰 문제로 벌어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실제입니다. 신앙생활은 가상으로, 우리가 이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하는 것인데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떠한 열매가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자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이요, 정말 안타깝지만은 목사님 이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왜 해결 안 해주십니까? 목사님 이것도 문제 아닙니까? 저것도 문제 아닙니까? 제가 문제를 한 백 가지는 듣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문제 있으십니까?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저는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가 신뢰의 관계가 되어 있는지가 더 중요하지 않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회에 왔는데 왜 세속적인 게 먼저가 되고 하나님의 것이 뒷전이 되는지를 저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자는 것입니다. 점검해 보자는 것입니다. 기생 라합이 그렇게 했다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맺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 말씀을 통해서 라합의 믿음이 어떻게 그녀의 삶을 변화시켰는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와 그녀의 가족에게 구원의 길을 어떻게 열게 했는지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라합은 단순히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 믿음의 실제를 삶으로 살았습니다. 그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계획에 동참하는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처럼 우리의 믿음이 행동으로 증명될 때 그것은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이웃과 여러분들의 친척들이 모두 구원의 길에 들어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라합의 믿음은요, 그녀를 위험에서부터 구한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여러분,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는데 여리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격하면 다 죽어야 되는데 죽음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위험으로부터 구원받았습니다. 라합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을 주실 것을 확신했고 그 확신 속에서 용기를 가지고 행동한 사람이었습니다. 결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우리의 지금 우리에게 도래하고 있는 어려움들, 환난들, 정말 우리가 어찌할 바 모르는 그런 상황, 상황이 우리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거라는 기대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저는 우리 동경복음교회가 지금부터 한 걸음 나아갈 것인데 우리 성도들의 삶이 말씀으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결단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인도하시고 도우시고 인, 우리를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요, 믿음은 반드시 행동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단지 믿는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증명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것처럼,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었던 것처럼 그런 삶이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의 일상이, 우리의 생활이 그렇게 변해야 됩니다. 가정과 교회에서의 삶이 다르고 직장과 교회에서의 삶이 다르다면 돌아보아야 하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가르침을 실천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순종으로 나타날 때에 우리는 성령의 놀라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은 우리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라합의 믿음이 그녀와 그녀의 가족을 구원하는 통로가 되었듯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부모 형제 자매, 우리의 삶 전체를 구원하는 통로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바라옵고 바라옵기는 우리 동경복음교회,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선한 행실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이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될 때에 이 자리에 구원받는 자들이 매일 매일 늘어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다면 믿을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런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 역사라는 단어는요, 스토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지금 돌이키시를 바랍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결단하시고 행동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믿음의 열매가 놀랍게 맺어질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